아, 요즘 GTA 싱글 다시 하고 있거든.
음.
엔딩 보려고. 재밌대.
파이브?
응.
처음에 스토리가 은행 털는 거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었나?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거기까지만 보고 안 봤는데 <laughs> 바로 바로 멀티.
그건 좀 심한데? 존나 심한데, 그건 좀?
거기에서 집인가 가가지고 저장시키고 바로 온라인 모드.
와, 그 뒤로 아예 일체?
응, 일체.
존나 심한데, 그건 좀?
그냥 멀티 구동기 진짜로. 어, 그 캐릭터 엄청 바꿔놨는데. 아재 됐어 아재 캐릭터.
아재?
대머리에다가.
너 원래 그거 아니었어?
아니야, 나 원래 머리 이렇게 막 뭐지? 올리고 막 되게 얄쌍한 캐릭터였잖아. 이제 배 나온 <laughs> 아저씨야 지금.
그랬나? 극혐이네. 난, 어,
백바지에 흰색 조끼 입고.
난 어차피 그 하얀색 옷만 입고 다니니까 별로 <laughs> 내 캐릭터 어떻게 생겼더라? 기억도 안 난다, 이제.
어, 근데 그 옷 입으면 얇아지나 모르겠네.
그건 아닌 듯.
그 옷 입어도 배 나오나 그럼?
나오지 않냐?
<laughs> 별론데 그럼.
아, 못생긴 대부예요? 그렇다는데?
잘생긴 대부야. 어떤 새끼야 그거.
음,
딱 봐도 잘생긴 대부인데 무슨.
네 기준 잘생긴 거면 솔직히 좀 나도 신빙성이 좀 떨어지긴 함.
아씨.
멕시코 카르텔 보스처럼 생겼다고요? 그럼 못생긴 거 아니에요?
저 말은 부정할 수가 없다.
그거 못생겼네.
아니야.
강하게 부정 안 하는 거 보니까 자기도 나름 그
보기에 따라서는
에이 거짓말하지 마.
원래 최민식이었어.
그러다 최민식 씨한테 고소당해.
진, 어 진짜 진짜.
<laughs> 아이씨.
아 진짜 최민식이었어 진짜로.
GTA 캐릭터에서 어떻게 최민식이 나와?
아 진짜로. 나 범죄와의 전쟁에 최민식 룩으로 다녔었어.
그 되도 않는 올백머리?
아 진짜 최민식이라니까.
이상하다. 아무리 그 GTA 캐릭터 커마하는 거 봐도 그 정도로는 안 되던데.
나 사진 안 남아있냐? 나 사진 같은 거 안 찍었나?
이거야? 아, 이 새끼 진짜.
왜?
아, 왔어, 니거 사진. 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뭔지 몰라도.
실화냐? <laughs> 진짜 저게
어서 또 제일 이상한 거 보냈겠지.
아니 가만있어 봐. 내가 저게 잘생겼어? 여러분 이게 객관적으로 이게 이거 맞아?
아, 네, 저 옷이 아니야.
아, 아니 나 그냥 옷 떠나서
저 옷이면 안 돼.
이 매점
이 옷은 이제 요즘에 이제 대머리에 입고 있는 옷인데 그 최익현 복장이 따로 있어.
아니, 모르겠다. 이 미의 기준이라는 게 정말 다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저 친구 안에서는 이게 잘생긴 거겠죠. 내 캐릭터랑 비교해보자. 에이, 스티븐 시걸이 아깝지 장난하나. 약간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아, 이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온 회심의 저 패션이? 빨간색 코트 입은 거 저거냐? 니 그거?
엉뚱한 걸 보내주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맞는 거 같아. 기다려봐. 이것도 보내줄게.
빨간색 코트는 아닐 텐데. 아, 골드 등반할 수 있을라나.
이거야?
아, 아니라니까.
뭐야 도대체 씨발. 뭐 골드? 골드 갔다며 저번에.
아, 골드 2 가야 돼.
아, 2! 어? 그 골드 2까지 갔어?
아, 가야 돼.
아, 이 3인 거야 지금?
4.
아, 뭐야. 저번이랑 다를 게 하나도 없잖아, 씨.
아, 어지러웠어.
아, 난 또 2 가야 된다 그러길래 3인 줄 알았더니 4.
<laughs>
뭐야, 3을 먼저 가야지 개새끼야. 허위 정보를 퍼뜨려.
아니, 목표는 크게 잡을 수 있지.
아니, 존나 애매하게 높잖아, 씨발.
<laughs>
다이아야 이런 것도 아니고 씨발. 3인 척한. 와, 이 새끼 이거. 여러분, 얘 GTA 캐릭터랑 한번 비교해 봅시다. 제가 지금 켰는데요. 나도 한번 옷 벗어봐야겠다, 흰 거.
나 가봄.
아, 수고.
아이.
솔직히 이렇게만 봐도 제가 더 낫지 않나요? 그냥 이렇게 봐도 아무리 봐도 그죠? <laughs> 아, 기다려봐. 옷 벗어줄게. 나 그 있어. 내 스타일이 있다고. 기다려봐. 어, 뭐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옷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약간 요런 스타일이라서. 앞만 봐도 그죠? 앞만 봐도 이건 아니야. 이거 잘못됐어. 이거 잘못됐어. 이건 아니지.
그죠? 비교 자체가 저 뭡니까 저거 도대체. 생기다 말아갖고. 그리고 또 이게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이게 스타일이고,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이제 죽이지 않습니까? 이거 들고 딱 이제 저 가면은 저 새끼 저때 저렇게 해놓고 나한테 존나 싫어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저렇게 코디해서 존나 싫어하지 않았어 저 새끼? 와, 저 새끼 저거 존나 그냥. 내 캐릭터 내가 말할 때 움직여. 이거 나 마이크 켜놔가지고. 딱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스나이퍼 라이플 딱 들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뭐야? 시청자야? 뭐해? 따라와 할 거 없으면. 자, 얘랑 비교해보자. 야, 너랑 비교해보자. 자네 거기 서있어 보게. 아니, 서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보게. 옆에 비교해보게. 가만히 있어봐. 1인칭으로 보면 낫겠구나. 솔직히 이 친구도 왼쪽이 너무 심하고 험해서 그렇지 이 친구도 그렇게 막 이렇게 썩 <laughs> 내 기준으로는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는 약간 좀 억울한 표정이네. 하여튼 멀티를 지금 하려는 건 아니고 그냥 재밌어서. 어우, 야. 야, 근데 그걸 또 따라 들어왔냐. 여기 공방인데 얘들아. 야, 너 스왓이야? 빵탄이 뭔가 안 예쁜데? 빵탄 그거밖에 없어? 에일리언, 에일리언. 참 컨셉 뚜렷해. 그 빵탄 괜찮다. 그거 나 줘. 아, 네. 아, 약간 짬이 안 차 보여. 짬 찬 애들은 딱 이러고 다니거든. 딱 이런 느낌이죠? 뭐 여기 안 되네?
야, 외계인 저기 자동차 앞에 가 있어봐. 자동차 훔치는 외계인 역할 해줘. 미확인 생물체. 공격, 공격! 돌격, 돌격! 돌격, 돌격! 외계인 죽여, 빨리! 아직 살아있는 것 같은데? 아, 죽었군. 잘했어. 이랬는데 갑자기 내가 외계인이었던 거지, 사실. <laughs> 통수. 아, 그래. 다음에 놀자. 다음에 멀티에서 놀자.